자, 우리 건물에 그 프랜차이즈 혹은 일반 임차인들이 입점한다고 해요. 공인중개사가 손님을 데리고 왔는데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헬스장이다, 피트니스다, 혹은 그 외에 뭐, 뭐 키즈 스포츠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자, 이런 업종들이 들어온다고 할 때 일반적으로 사무실이나 사무실이나 학원, 뭐 병원 이런 일반적인 업종 말고 그 외 그 위, 아래, 좌, 우측 상가들과 층간소음으로 분쟁이 있을 법한 이런 업종들 있죠. 자, 그리고 무조건 그 사람들은 항상 좋은 말만 합니다. 우리는 공사를 최대한 열심히 하기 때문에 뭐 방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데 절대 안 믿습니다. 뭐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백 퍼센트의 방음을 할 수 없습니다. 왜? 인테리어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직접 방문해서 확인합니다. 기존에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그리고 일 층과 이 층, 삼 층과 사 층, 오 층, 육 층 그 중간층들 위아래 좌우 옆집에서 느끼는 층간소음 정도가 어떤지를 확인하고 저희 임대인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리고 선택은 임대인이 하겠죠. 부천 진짜 오랜만입니다. 부천은 살기 좋죠. 아, 지금 한번 찾아봤어요. 얼마나 층간소음이 심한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밑에 집은 헬스장인데 헬스장에서도 윗집에 어떻게 층간소음이 많이 나는지 볼게요. 밑에 집 헬스장 문 닫았네요. 아, 근데 고가 상당히 높다. 한 오 미터 되겠다. 중량음이 상당하고. 어, 안녕하세요. 그 대표님 만나뵙고 왔는데 명함 달라면 주실 거라고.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뭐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이 층 계시다가 요 이전하셨잖아요. 혹시 이 층에 계실 때 삼 층 소음은 좀 어때요? 삼 층이요? 네. 풋살장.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으세요? 그냥 평상시에 이 정도 음악은 항상 틀어놓고 계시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 저희가 이제 저희 쪽 저희 쪽 건물로 임차 의뢰를 들어왔던 프랜차이즈 업종을 한번 보고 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정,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 밑에 층도 사실 지금 기존에 헬스장이었어가지고 사실 층간소음을 많이 못 느끼는 환경이기는 해요. 왜냐면 헬스장 자체가 워낙에 기구로 운동하고 경량음, 중량음이 동시에 파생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실 오히려 누군가한테 소음을 재생산하는 것이지 이제 소음을 느끼는 업종은 아니거든요. 근데 어 문제가 이쪽 건물이 저희 건물하고는 좀 달라요. 여기는 지금 층간고가 천장이죠. 바닥부터 천장까지가 뭐 한 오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걸로 보이는데 저희는 사실 약 한 사 미터 정도밖에 안 돼서 그 층간소음을 더 쉽게 느낄 수 있는 구조긴 하거든요. 아, 다른 다른 지역에 이 똑같은 프랜차이즈를 한번 더 가보려고 합니다. 뿅.